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입양하세요 입니다. 지금까지 왜 로블록스를 안 했냐면요, 계정이 삭제돼 버렸어요. 그래서 새 계정을 만들었어요. 지금 여기 자리는 왕자의 자리. 어딨니 너? 순간이동해. 돈 내놔! 돈 내놔! 돈 내놔! 돈 내놔라 피크업.
야, 어디?
돈 내놔! 돈 내놔! 왜 하필 영어냐? English man. 이 돈으로 무엇을 살 거냐? 바로 무엇을 사야 되지? 자동차 살까? 아, 이럴 바에 무슨 이거 지금 돈 얼마 있냐 지금? 214원 다 일단은 여기를 다 팔아버릴 거예요. 여기는 저만 아저씨. 잠깐만, 여기 들어오고 싶니? <laughs> 여기 들어오고 싶다면은 이쪽으로 가서 형 여기 이쪽으로 오면 된단다. Come on. 이거 팔아버려야지 뭐. 저거 왜 이렇게 비싸냐? 아, 이건 아니지. 맞다.
픽업 해주세요.
돈을 줘야지. 200원만 더 했으면 그거 사야겠다. 너 얼마 있냐 근데? 제가 감사합니다. 지금 제가 얼마 있냐면요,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걸로 무엇을 살까?
이거는? 이거 저럴 수도 있는데.
일단 자동차 사러 갈까?
네.
자동차 전시장으로 갔다 와야겠다. 그리고 5%도 20.
순간이. 아빠, 여기 있어요.
그치? 무엇을 사야 할까요? 사고 싶은 게 없는데 거기다가 쓰레기라고 말해야 되나? 이거는 이제 15, 5%도 살까? 돈 모아가지고. 자전거는 안 사도 돼.
시원아, 야, 와봐, 너. 너 얼마 있는지 보게. 14원? 집에 가서 예전해가지고 뭐 사러 간다. 팔아버려야지. 터키, 터키, 터키. 팔기가 얼마지? 이거 팔아버리자. 팔아버릴게요. 팔아버리는 게 낫잖아. 이건 이제 왕이 아니로다. 그냥 자리로다. 이거 그냥 개쓰레기 줘야지. 내가 왜 얼마가 있을까? 빨리 자동차 장시장 가자. 갔다 올게요. 이걸 살까? 이거는 그냥 살 수 있겠고. 이거 캠핑카도 살까? 머슬카? 머슬카인데 두 개. 딱 그냥 못 참지. 이걸 살까? 뭐 살지? 이거는 안 사고 싶은데? 이거 사버릴까 그냥? 응? 아니, 저거 하나 사버릴까? 무엇 살지 고민이 됩니다. 이거를 사면 안 되는데. 내가 언제 써봤거든요? 머슬카를 구매할까? 딱 두 자리밖에 없어요. 여기 한번 앉으면 끝이야. 요거는 여기 앉고 여기 앉고 뒤에 몇 명 앉으면 끝인데 이거 머슬카 삽시다. 네. 빨간색, 진한 빨간색이죠. 머슬카 샀어.
시안아, 나 자는 데 있는데 한번 가볼래.
자, 머슬카 이런 색을 샀고요. 자, 갈게요. 저한테 캠핑카도 있지만 머슬카도 꼭 사야 됩니다. 꼭 자동차 부자 될 거야. 내려서 이제 한 명 분양받으러 갈게요. 지금 일단은 분양을 하기 위해서는 가죽이 아무것도 없는 채로 갈게요. 아기로 가면은 여기에서 입양할 수 있는 아기가 여기 있네요. 이리 와! 얘를 픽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심심하면 뭐 그냥 가자 집으로. 집으로 고고고고고고 싱. 아이고, 아기들로 배가지고 여기 앉아있구만. 야, 앉아. <clears throat> 갑니다. 이거 오프로드 좋아. 이 오프로드가, 응? 일반 자동차들보다는 이렇게 운전이 편한데, 그런데 여기서 이거 이렇게 큰 것들은 시야가 좀 가려져. 그래서 운전하기 힘들어요. 그리고 무거워. 이렇게. 속도를 무거워. 여기서 또 돈을 모아가지고 새로운 거 자동차를 살게요. 또 그러면은 머슬카 살게요. 머슬카. 알겠죠? 친구에서 아무래도 안 죽으니까 순간이동해 주세요. 오! 나 어디까지 가니? 그냥 재수정 해버릴게요. 여기 집이 좋아. 그리고 여기 좀 막 점프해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응, 자동차 꺼버렸어요. 레몬데드 가가자다. 엥? 오! 오! 머스카 샀네 이 사람. <coughs> 머스카 이거 택시 안 좋겠다. 일단 치킨동에서 택시가 없고. 자, 여기 위에 글씨 쓰는 방법을 올리시는 분들은 여기서, 아니 근데 거의 다 알 거예요. 너무 일단 난 택시 있어. 버스 싸다. 제 오를 쓸 뻔했다. 어디로 가드릴까요? 어디로 가려고 하냐면 또 가려고 했습니다. 거절입니다.
이제 무슨 뭐가 가지고 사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일단 내리세요. 도착했습니다. 내리세요. 레모네이드 가게 가지고 싶어. 또 돈 모아서 캠핑카를 사지 않겠습니다. 야한 거, 너무 야한 거 보여줄 것 같아서 안 가. 그렇지 가면 안 되지. 궁금하다. 근데 뭐 없어서 어떤 사람 만났었거든요. 뭐라고 했었어? 근데 기억이 안 나. 써있다고 대충. 돈이나 모으자. 형아는 택시를 할 거다. 자동차 고장났다. 와, 와. 자동차는 이미 사고가 났습니다. 야, 이 자동차 이제 버려줘야겠다. 자, 이제 캠핑카 방금 버려진 붕붕 비켜! 버스 가자. 이제는 버스. 지금 요거 지우자 그냥 이렇게. 어디냐 나를 무시하느냐. <laughs> 어딜 나를 무시하느냐. <clears throat> 언제 만났었다고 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 사람이 그 타나TV가 한 몇 개씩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나는 아닐 거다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동영상 제 거를 잘생긴 한번 둘러보고 있는 중에 브레인 있잖아요. 아주 옛날에 찍었던 거? 브레인 거? 거기에 댓글 달렸어요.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. 준비.
충격, 충격, 충격이야. <laughs> 누구랑 거래를 해야겠다, 오늘. 오! 다음 오픈카. 안 돼요. 제가 언제 꿈에서 요거 뒤에 요거 주황색 이거 있는 거 꿨거든요. 그 스포츠카 없는 거 꿨는데 지금 실제로 이제 딱 봤는데 이건 나온다면 완전 그냥 딱 생겼더라고요. 저 사람 줬나봐요. 근데 원래 자동차 주면 안 되는 것 같아. 여기 자동차한테 아이템을 줘. 지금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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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아니, 빨리 와보라고. 너랑 안 놀기 전에 시. 야! 내가 너한테 자동차 좀 있거든? 나한테 다시 돌려줄래? 응. 잠깐만. 눌러서 이거 다시 내놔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 그렇다면은 이거를 아무거나 달라고? 왜 자꾸 아무거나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주세요는 다음에 안 됩니다. 방금 자동차 두 대 봤다, 야. 응? 좀비가 뭐야? 쓰레기도 아스 잘 됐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얘한테 조금 살짝 좋은 거를 줘야지. 무엇을 줄까? 일단 선물 한 개 사러 갈게. 돈을 모으자. 그러면 돈을 주라. 다라TV 프레딩 또 누구야? 야, 너는 내 동생아. 가만히 있어. 가족 좀 해주세요. 가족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갑시다. 가자. 돈 좀 주세요. 돈이 없어요.
10,000원 더 있어요.
형아가 499원으로 너한테 선물 상자 줄까? <clears throat> 아니야. 딴 사람이랑 거래를 해야겠어.
어, 그래?
돈 좀 주세요. 거래해가지고 형아가 아주 좋은 거 가질게.
몇 원 더 줘야 돼?
41원. 아니야. 몇 원 더 주냐면 내가 요렇게 쓰면 499원이 필요하거든.
아, 49원.
우리 뭐야?
499원이 있어야지만 살 수 있어.
너무
그러니까 너가 가지고 있는 거 돈을 다 자도 안 되면 팔아야지. <laughs> 너를.
이거 봐봐.
그 정도밖에 없어?
응, 그 정도밖에 없어.
이 정도밖에 없잖아. 이걸로 그냥 뭐 사러 갈까?
아빠 비켜주세요.
일단 촬영에 가서 전시장 기기.
아빠 비켜주세요.
다인승? 오토바이? 프로로 이거 샀어. 돈이 부족해.
나도 노래
역시 오토바이지.
나도 노래
오토바이는 검은색이야. 검은색.
아, 나 무슨 색 좋아해, 봐.
야, 너 무슨 색 좋아하냐?
저요?
이거
저 갈색.
오토바이 탈게요. 역시 검은색.
갈색이 좋아해요.
어제는 파란색이라면서.
아빠!
아니, 한번 이거 잘 되나 한번 보는 거야. <laughs> 오이쇼! 또 돈 모을게요. 선물 상자 사라장 이게 뭔 꼴이야! <laughs> 아니, 자전거 밀어.
선물, 아, 돈이 부족해.
요!
야, 아빠, 아빠, 비켜.
자, 이거 프로도 탈게요. 아니, 여기를 타야지. 왜 나를 타?
<laughs> 야, 어디 가야 돼, 봐.
내가 자동차냐? 어디 가야 돼?
더러우, 잘하고 배고프 학교.
자, 그렇다면은 채널.
왜?
자, 오세요. <clears throat> 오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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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를 하러 갑시다.
예! 아빠 먼저 자야 돼.
자, 오늘은 입양하세요 잼뽀로로님과 함께 해봤는데요.
다음 시간에도.
<clears throat> 아니, 게임을 나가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여기 꺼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또 하도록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입니다.